이 사람이 태어났는 게 십일월 양력으로 내가 항상 알았겠죠. 양력으로. 사주도 양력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십일월 십일월 태어났으니까 그 다음 대설이 십이월 칠일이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대설까지를 계산해야 된다 했죠. 첫 번째.
예,
그러면 십 일에서 그러면 이십 일 정도고 칠 일까지 하면 칠 일 빼든지 십 일을 빼든지 이십칠 일이 되죠.
예,
더하기 하면 이십칠 일을 나누기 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이,
구대운이다. 구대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대운 나오는 거 이런 것까지 뭐 계산을 해야 되나. 이 정도 이 집안의 역법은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까지는 우리는 알자. 알고 넘어가자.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동지 전으로 태어났잖아요. 그죠?
예,
동지 전에 태어났으면 동지부터 일양이 시생한다 했잖아요. 일양이 시생하기 때문에 동지 전까지는 춥고 동지 이후로부터는 이제 서서히 양이 시생하기 때문에 좋아지는 계절이에요. 일단. 자, 그런데 이제 이, 어, 천간에 뭐만 떴습니까? 이, 이 사람이 무토일주지만은 음이 떴잖아요. 음이. 음이 강하게 떴죠. 그 다음에 해월의 무토라 보라 했죠. 그죠? 해월의 무토를 항상 보라 했죠. 자, 우리가 사령은 이제 구, 구고, 이제 사령은, 아까 사령을 먼저 또 한번 해보, 이제 해월의 무토인데, 음이 강하게 떴고, 이제 사령을 보려고 하면, 이게 뭡니까? 숫자가 뭡니까? 해월의 숫자가 뭡니까?
칠, 칠,
칠칠십육이죠. 칠칠십육인데 뭡니까? 지장간에?
지장간에 무갑이,
무갑임이죠. 그죠? 무갑임이다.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이 음남양, 아, 양남음녀죠.
예,
양남음녀니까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무토사령이 강하겠죠. 이십구, 뭐 이십칠 일이니까. 근데 무토는 우리가 겨울에 힘이 없습니다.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어, 무토사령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나중에 우리는 갑목사령으로 봐야 되는데 일 차적으로 알 거는 무토사령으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갑목사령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야는 편관이 강하죠. 자, 을목은 떴어. 이 사람은 을목은 떴어. 을목은 떴는데 해월의 을목은 내가 항상 뭐라고 얘기했나요? 자기 아버지도 해월의 을목은 약하다 했잖아요. 음. 그러면 을목이 약해. 근데 운이 어디로 가면 일 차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해월 을목은 약하다. 그죠? 그러면 을목이 뭡니까? 이 사람은 남편이고 직장이죠. 그죠? 그죠? 약하니까 주부로 있었는 거예요. 주부로. 어, 주부로 있었고, 뭐, 뭐, 약간 일을 했겠죠. 해월이니까. 해월 지내에 있으니까 뭐 약간 일을 했겠지만 주부로 거의 있었고, 을목이 약하니까 남편, 결혼을 했, 했지만 남편하고, 만약에 낮에 태어나면, 낮에 태어나면 남편하고, 낮이나 이제 을목이 강하려고 하면 뭐로 태어나야 됩니까? 사오미 신유술 시간을 봐야 되죠. 왜냐면 을목이 이게 너무 약하니까 사오미 신유술 시에 태어났으면 자녀 놓고 이혼을 안 하겠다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이혼 안 했습니다. 이혼 안 하고 남편은 이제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이제 공무원이거든요. 근데 정화는 뭡니까? 정화는 엄마잖아요. 그죠? 아, 엄마가 아니죠. 병화가 엄마잖아요. 그죠? 그럼 이모들이겠죠. 이모. 이모들은 좀 강하겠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이모는 볼 필요 없잖아. 사실 이 사람 사주에서. 그러면 이, 이 사주에 뭐가 있습니까?
진해
진해원진 사해충이 있는데 이 사속의 병화가 강합니까? 안 강합니까?
약해.
약하죠? 자, 이, 자, 우리 아까 사해충을 얘기했잖아요. 사해충. 자, 이 사람 사주에서 사해충이 있어요. 그럼 이 병화는 엄마는 좀 힘들겠죠. 그죠? 왜냐면 이제, 이제 그러면 위에 병화를 또 올리보라 했잖아요. 어려, 우리는 내한테 사주 안 배우는 사람이 이거 무슨 말인지를 모르잖아요. 앞에부터 안 했으니까. 그럼 병화를 올리보면 병화를 봐서는 사하고 진토가 병화의 뿌리가 있잖아요. 생욕대 녹이 있어요. 근데 우선 이걸 먼저 봐야 되거든. 이 사람이 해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엄마는 힘들게 힘들게 뭐, 뭐 일을 많이 했겠죠. 이 얘 엄마는 일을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자축으로 얘가 태어나자마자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이렇게 했을 것이고, 그럼 이 사람의 아버지는 뭐라고 봅니까? 신거, 아, 아니, 아니, 계수로 봐야, 봐야 되잖아요. 그죠? 계수로 보니까 힘이 없죠? 계수의 생욕대 녹은 있어. 자, 녹은 있지만 아버지가 힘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제 자축대운으로 가잖아요. 계수가. 그죠? 그러면 아버지가 좀 자기 역할이 조금 충실하지 않았겠다. 우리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가정적으로 좀 잘 이렇게 하지는 못했고 엄마가 다 좀 했겠다. 이렇게 그냥 해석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제 그런데 얘가 진해 원진이 있고 우리가 어, 건강을 하면은 양간일주는 인성이 있어야 됩니다. 인성. 인성이 있든지 내가 신강하든지. 그럼 무토가 시, 시, 신강하는데 대자 이게 있지만 해월이잖아요. 근데 진해 원진이 이게, 이게, 이게 좋아한데도 요 진토하고 같이 좀 습하게 됩니다. 근데 사오가 같이 있으면 괜찮은데, 사오가 같이 있으면 되는데, 어, 이게 습하잖아요. 습, 습, 습. 얘가 이제 그 갑상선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니, 뭐 당뇨가 있다, 갑상선이 있다, 딱딱 맞추지는 못해요. 사실은 그것까지 맞추면 우리 신이거든요. 그런데 뭐 갑상선이나 당뇨나 뭐 이런 게 좀 안 좋은 건 있겠다. 이제 사실 그렇게 해월에 무토니까 우리는 해자, 이제 신유술 해자축이 사람들이 좀 더 마음이 넓은 거예요. 음, 인묘진이 더 좁아. 내가, 내가 볼 때 나도 무토 인월인데, 막 대범하진 않, 어, 대범하고 그런 건 상관없이 좀 이렇게 상처 잘 받고 이런 게 좀 있단 말이에요. 우리 같은 경우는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조곤조곤하게 얘기합니다. 자기처럼. 조곤조곤하게 해월이 하는데 진해 원진이 있으니까 사람들하고 잘 그거 하다가 뭔가 이렇게 좀 부서지는 게 좀 많이 있어요. 얘는 잘해주고 하는데도, 그래서 얘는, 자, 우리 인성은 뭐라고 얘기했나요? 육 번. 인성. 인성은 나를 보호하는 거고 되고, 엄마 사랑이기도 하고, 인복이기도 하고, 문서이기도 하고, 이렇다 했잖아요. 얘가 이제 결혼해갖고, 이 어디로 갔습니까? 이 결혼했는 시기가. 목대운으로, 간대운으로 갔잖아요. 인성이 지금 사속에 사속의 병화는 힘을 못 써요. 이럴 때는 못 써요. 이게 또 불을 끄는 거다 했잖아요. 근데 묘진 이렇게 갔잖아요. 인묘진 인, 인대운에 좋아가지고 이제 결혼을 했겠지만, 아, 이때 뭐 축대운에 결혼했는데 시어머니와 같이 살았는 거예요. 그 너무 이렇게 실사를 했는데 그렇게
가리비도 가리비도 집에서 나빠다 생각해요.
그렇게 그렇죠. 요인의 해수 속에 갑목도 있다 했잖아요.
네.
임수도 있고. 재간이 많은 사람은 남 눈치를 본다 했잖아요. 내가 얘기하지. 그 자기처럼 비급이 강하다든지 인생이 있다든지 식상이 있는 사람은 일단 나를 우선 생각하는 거예요. 나를 우선 생각하고 남 눈치를 안 보는 게 아니고 일단 나를 중심으로 먼저 대고 남 눈치를 보는 거고, 이 사람 재간이 있으면 남 눈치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다가 이제 해월이니까 속으로 좀 이렇게 삭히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인묘진이다 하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사오미하고는. 근데 해자축이, 어, 신유, 유술 해자축은 표현을 잘 안 해요. 우리 저번에 병화주 유월에 태어난 사람 있을 때 말을 표현을 잘 안 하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수목대운으로 갔는데 이게 뭡니까? 재간운으로 가서 재간이 강한데. 그럼 인성은 내가 뭐 이럴 때 이제 인성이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세상이 용기 나지 이게 하늘에 나오잖아요. 잠시씩 오잖아요. 삼십 몇 년, 오십 년 가, 육십 년 갔다, 육십 년. 육십 년 갖는 거야. 지금 얼마냐? 오십아홉이거든요. 만 오십아홉이니까 육십 세, 육십한 살이죠. 육십한 살이거든요. 근데 겨울생이니까 만 오십구 세를 적겠더라고요. 계수대운이잖아요. 계수대운 이거 무토 낮이, 낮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결혼 생활을 해도 이 사람이 사랑을 받았나요? 안 받았나요? 우리 화생, 목생, 우리, 우리 무토일주가 오, 오화가 있다든지, 어, 이래 있어요. 간이, 그러면 이 을목이라 하는 이 간이, 이 간이 이 남자잖아요. 내 남자잖아요. 근데 해수하고 진토가 있으면 이 사람은 이 여자한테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내 마누라가 같이 있을 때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어. 그래, 어, 뭐, 근데 어제 딸내미만 계속 울던데. 이런 거예요.
얼,
맞잖아요. 근데 사가 있긴 있어.
을목이 그러면 병화 쪽으로 갔으면 사오미 쪽으로 흘렀으면 괜찮겠네요.
그럼 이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저번에도 계속 사주를 풀잖아요. 그러면 을목이 이게 만약에 화가 있어. 그러니까 무월주라든지 뭐 화가 있으면서 이 사화가 있다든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내 마누라 봐도 즐겁잖아요. 이, 이 사람도 즐거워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내 마누라 봐도 즐겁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나도 이제 속속들이 자기는 아는데 내가 생년월일을 그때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가 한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전화로 오네. 오래 살겠나 이것만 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나도 애들 그런 거만 자꾸 묻거든. 나도 괴로워요. 누가 온다 하면 괴로워. 자기들도 만약에 자기 사주한다고 알고 친구들이 와서 자꾸 물으면
아니 동안은
어, 근데 지금 어디로 흘렀습니까? 최근에 흘렀는 운이 해자축 인묘진으로 또 갔잖아요. 이 화가 오기 전에, 그 화가 오기 전에 원래 사화가 왔잖아요. 그 사화가 왔는데 왜 죽노? 이카잖아 사람들은. 근데 보면은 뱀띠인데 겨울에 태어났잖아요. 내가 얘기하는 을사년 운이 야는 아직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육 개월 플러스 칠 개월 봐야 되는 거야. 겨울에 태어나는 사람은 을사년 운이. 그런데 오기 전에 인묘진 사오미로 갔는데다가 지금 달이 뭡니까? 인묘진 이렇게 갔잖아요. 사월 갔긴 하지만 인묘진이 사월 달이 진달이 우리 오월 둘째 주까지 간다 했잖아요. 오월 첫째 주, 둘째 주. 오월 달이 엄청 아팠대요. 내가 남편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렇게 연락을 사월 달부터 애들이 안 됐거든. 사월 달에. 급격하게 이제 작년에 그 갑진년에 이제 발동을 했는데 내가 볼 때 계묘년 안 좋잖아요. 우리 임인년이 괜찮거든, 얘가. 그때는 막 우리 놀러 갈 때도 같이 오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안타까워. 이러면 얘가 즐거움이 있는 애입니까? 근데 내한테는 뭐라 했냐면은 이제 내, 내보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운동도 해야 된다. 이제 밥도 사주러 온다 하면 나는 그때 까칠했거든. 계묘년에 내가 힘드니까. 수업하면서 힘들었거든. 자꾸 들랑갈랑 하니까. 그런데 책도 써내고 한다고. 그래, 오지 마라. 내 바쁘니까 오지 마라. 즐겁게 사는 애입니까? 안 사는 애입니까? 육십 년 동안 어 그냥 자기가 이제 돈은 있어. 뭐 재, 재는 있고 가는 있고 돈은 있어. 돈은 있지만은 나의 자유롭게 사는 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항상 인성이 있어야 된다.
이 꺼져도 괜찮.
그게 자기도 술토가 있는 거예요. 술토가 화운으로 가잖아요. 인성이 강한 운으로 가거든요. 천만 다행인 거야. 남자 운으로 가면 괴로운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이제 인성이 있어야 되고, 자기는 화가 강한데 금이 강한 운으로 가야 되는데, 유수를 대우는 또 금이 좋은 것 안 맞춰지거든요. 자, 다시 말하면, 그게 자기 뭐야, 뭐야, 병인가, 뭐, 하여튼 뭐, 뭐, 머리가, 머리가 아팠댔잖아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석하면, 자, 그러면 얘, 얘는 여, 딸내미가 뭡니까? 뭡니까? 천간적으로 무슨 금입니까?
신무 신금.
딸내미가 경금이죠.
경금 경금 어.
<laughs> 어, 그 다음에 아들이 신금이죠.
아들 신금이고, 예.
자, 어디로, 누가 강한 운으로 가나요?
신금.
신금이 강한 운으로 가죠. 어제 나는 이제 그냥 관상을 딱 봤거든요. 관상을 애, 딸, 아들내미가 날카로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딸내미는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울어가지고 막 그렇던데, 결혼을 했는데 딩크족이라는 거예요. 둘 다 다. 그래, 얘가 몇 년 동안 설득을 하고 이랬대요. 그래도 딩크.
딩크족인데.
나도 딩크족으로 애 없이 그냥 저거 둘이만 산대요.
애 없이 그냥 둘이만 살아서. 처음 들어봤다.
그래, 얘 결혼했는 지가 한 오 년 넘었거든요.
애들이 많대요.
오, 육 년. 애 없이 그냥 사, 살고 있어요. 아들이. 그래가지고 얘가 그것 때문에 고민을 그렇게 많이 했다. 나는 내가 애들을 많이 안 만났기 때문에 친구들을 안 만났는데, 그래서 아들 때문에 아들이 고집 있는 눈으로 가잖아요.
근데 딸내미는 어떻게 됩니까? 딸내미는 경금이잖아요. 경금이니까 해월이 약하죠. 여기도 약하죠. 그리고 운도 약한 운으로 가잖아요. 딸내미는 잘 안 풀렸을 것이다. 또 아들은 자기 맘대로 해야 되고, 이게 아들의 식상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애들한테 나는 이제 뭐 저, 저번에 얘가 전화로만 계속 내가 언제 죽겠네 이렇게 어 뭐 그래 나 말을 못 하잖아요. 근데 애들이 뭐, 뭐 어디 다니는지 얘기를 안 하더라고. 애들이 어디 좀 다니면 뭐 공무원이고 뭐 이러면 얘기를 하잖아요. 뭐 장사하면 장사한다 하는데 그런 얘기를 안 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얘는 고민이 너무 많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을 못 받는 거예요. 일단 사랑을 못 받는다는 거야. 내가 주면 하고 내가 잘해줘도 사랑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을 못 받는다는 건 뭐냐면 내가 인복이 약하다는 거든지 힘든 거죠. 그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기들이 얼목을 풀고, 근데 자기는 뭡니까? 술유신으로 갔잖아요. 다행히도. 그럼 자기 아버지는 살아계시는 거예요. 얼목 해월이 약한데 또 술토도 있고 신금도 있어. 그래서 자기 아버지는 힘들지만 그게 이렇게 내 사주가 아니더라도 내 사주에 응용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정화가 뭡니까? 남편이잖아요. 여기는 무토가 정화가 남편이잖아요. 그죠? 정화가 남편이니까, 아, 저, 저, 저 인성이잖아요. 아, 저 인성이니까 이제 이게 여기는 그만 이모가, 아니, 삼촌이 대뿐이네, 삼촌, 그죠? 병화가 그러니까. 삼촌 대뿐이니까 삼촌 내가 안 물어봐서 그런데, 뭐 삼촌은 좀 힘들게 살아, 뭐 그렇겠다 이렇게 되는데, 자기는 또 사오미 신이라서 자기가 재수 내가 딱 처음에 와서 괜찮다 하면 자기는 안 믿지. 그런데 이제 나중에 뭐 좋고 나쁘면 있겠지만,
저, 정화는 사오미가 안 좋잖아요.
사오미가 안 좋은데 자기는 신금, 술토, 해수가 다 있잖아요. 기본, 그러니까 이게 만약 한 개만 있으면 정화가 사오미 안 좋은 게 아니고 녹이 주는 게 다 사오미로 가잖아요. 인성으로 가고 이러니까 이제 괜찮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나는 이제 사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내 얘하고 큰 대화는 안 해봤잖아요. 집에 가면 살맛이 안 나고, 바깥에서 만약에 직장을 다니더라도 지네 원집 있잖아요. 살맛이 안 나고 죽을 맛인 거예요. 그러면 집에 갔는데 뭡니까 이거? 그냥 얘는 바깥에 그거 뭐지 운동하러 다니 내보고 운동 많이 해야 된다, 순양아 그래 살면 안 된다 내보고 그렇게 했는 거야. 치러 가자고 자기 말발을 쓰잖아요. 그죠? 여기는 말발이 안 써요 자기가. 어, 말발은 쓰잖아 자기 집에서.
말빨 쓰지 집에서.
어, 그게 비교 없잖아.
아니, 집에서뿐만이 아니고 밖에서도 말빨이 잘 안 쓰잖아요.
내, 내 말 다, 다
어, 이래서 말발이 안 쓰는 거예요.
완전 복종이지.
어, 이 집에는 아, 자식들이 말 듣는 사람 없지? 남편이 말 안 듣지? 시댁에서, 그러니까 우리 식상이 강한 사람은 식상이나 비금이 강해서 시댁 시집살이 안 합니다. 근데 여기는 재간이 강하잖아요. 그럼 시댁 시집살이 합니다. 내 같은 사주도 시댁 시집살이 합니다. 어. 근데 이제 금전을 가니까 내가 어, 뭐 그렇게 되지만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아, 시댁, 시댁, 시댁 살림살이 하는 것도 심사하는 것도.
시집살이 하는 것도 재간이 강하면 시댁 시집살이 하죠. 근데 운에서 이제 약해지는가를 봐야 되죠. 그러니까 실력 심살이 아닙니다. 자기 말빨로 사자. 그리고 자기가 뭐 잘하든 못하든 간에 쳐주잖아요. <laughs> 일단 병화가 힘이 강하니까. 자기 말빨을 좀 안 쳐주나요?
저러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 돈이 있단 말이에요.
직선이네.
해수, 진토 이런 돈이 있단 말이야.
말빨은 좀 적어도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 어느 게 좋을까 나쁘고. 이 사람
오 분에 죽을 운이 맞습니까?
아니요, 계수를 보세요. 계수로 무토 잡아보잖아요.
개수로 무게
이게 계수를 잡아보는 게 무토가 하나 돼 있다든지.
무게 합이라서 그렇습니까? 그럼
무기합도 되면서 해자축 인묘지로 갔잖아요. 육 년 동안 건강이 안 좋았는데 늦게 발견했잖아요.
예.
사지로 발견했잖아요.
음.
해자축 인묘지로 또 세운까지 안 좋았잖아요.
예.
그게 안 좋은 거예요. 그렇게 화가 없었잖아요. 화는 나를 보호하는 거라 했잖아요. 이게 비급이 강한 게 아니에요. 아직 끄면 안 됩니다. 비급이 강한 게 아니에요. 무진, 무진일주, 무술일주 똑같이 보면 안 된다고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 계수대는 딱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게. 근데 계묘년이 지나갔잖아요. 갑진년 초에 발견했거든요. 계묘년이 지나갔잖아요. 그때 무조건 안 좋았는 거예요. 근데 우울한 일이 많았다는 거야. 스트레스 굉장히 많았다 하네. 계묘년은 또 우울하잖아요. 어, 뭐, 목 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많이 병할주다 하면 상관없는데, 목국토를 합니다, 목국토. 나도 많이 아픈데 나는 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다니까요. 근데 나는 무토일주거든요. 이게 보면, 너무 불쌍해. 이, 이 사화? 이 인성이 작동을 못합니다. 이 발휘를 못해. 인목 때문에는 발휘해요. 이때 잠깐 뭐 사랑받고 이런 건 있었겠지. 다 꺼보자. 내가 아까, 아까 얘기했죠?
예, 예, 예.
그 자기들이 그거 얘기하는 걸 이제 한 번 더 내가 얘기할 테니까 유튜브에 올리는데, 다른 사람들 무슨 말인지 모르시죠? 어렵다 자꾸 하거든요. 어렵다 하는데 한 이십 년 이상 공부했는 사람들 거 막 계속 듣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정하고 을목은 또 뭡니까? 이 인성이 발휘하려고 해도 묘파가 돼버리죠, 묘파. 하, 이게 또 을목이 있는 거예요. 그럼 원래 지금 을사년이잖아. 이렇게 태어난 애들 있다니까요. 이렇게 태어난 애들 있으니까 이렇게 잘 뽑아야 되죠. 근데 그 주에, 그 주에 뭐 무슨 날이 안 와? 그럼 소용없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 소용없어요. 그 주 중에서 뽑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이게. 묘파 사이충 일어나는 거죠, 원래. 원래 일어납니다, 무조건. 이 도화를 가지고, 그러면 원래, 원래 태어난, 여름, 가을에 태어난 애는 도화를 가지고 태어나요. 솜씨, 재주끼, 이런 애들이 많이 발휘하는 애가 태어나요. 근데 지금 전부 다 을사년생이에요. 근데 저번에 이제 해수 이게 여짝 빨리 푸죠, 여짝 빨리 푸잖아요. 그럼 건강 안 좋다. 임수 있죠, 봤죠? 신금 없잖아요, 병오년에. 그래, 이런 거 풀면 그런 거죠. 그냥 죽는다고 해도 요 날에 태어난 애 건강 많이 안 좋네. 막 해자축 인묘지로 갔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습한 게 오히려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는 갱년기가 조금 늦게 올 수도 있죠. 어, 미오 이렇게 가게 돼요.
하, 하드로
어, 하다 보니까 천만다행인 거죠. 근데 약간의 간성이잖아요. 이제 또 간성을 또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응,
약간의 간지수는 있는 거죠. 나, 나는 괜찮지만 보호받고 다 좋고 이런데 약간의 간지수는 있으니까 말 조심하고 뭐 이런 거.
음, 스트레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는 거죠.
그럼 저는 목운이 오면 안 좋은 거예요?
자기는 설판이 많잖아요.
어,
신금, 해수, 수도 이제 좋아하는 게 있는데 묘목이 있잖아요.
어.
묘목이 인목은 또 뭐 상관은 이 세운을 또 봐야 돼. 인목 대운에는. 그게 묘목 대운을 잘 봐야 돼. 묘목이 다치니까. 묘목이 누군지. 그러면 어, 돌아가시고만 액대만 다 하진 않아요. 그래 안 좋, 하면 안 좋지만 나이가 너무 많잖아요.
그때 내- 내가 나이가 너무 많은 거야. 맞지?
그지?
그래.
이렇게 이제 묘목이 다치면 우리가 우울한 거죠. 내가 아까 했잖아요. 묘목은 우울하다 했잖아요.
음, 건강이 다칠 수도 있고.
음, 건강이 다칠 수도 있고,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상관없어. 그 자기가 중년이 그게 안 오잖아요. 남자 대운을 하면 오잖아요. 그죠? 자축 인묘진이 오잖아요. 묘목, 묘대운, 진대운 대운에 건강도 안 좋으면서 돈도 날아가고 이런 게 다 들어오는 거죠. 남자 대운에는. 자기 재수 좋은 게, 그때 이제 절로 가는 게 좋은 거죠. 근데 이제 천간 신금대운 또 오잖아요.
음,
아, 신금 이제 을목, 그죠? 을목대운인가? 신금이 딱 살아있잖아요. 그럼 그때 또 잘 봐야 되는 거죠. 어, 어. 근데 그때 만약에 신금대운에 을목을 다치게 하는 사오미 뭐 신유술로 가버리면 또 괜찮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세운에, 그래 내하고 똑같은 날에 이, 이 날에 이 지금 월산에 요새 태어난 원래 겨울에 있, 있단 말이에요. 있는데 대운수가 틀려요. 대운수가. 또 이날 안 태어난 애들도 있고.
운, 운이 참 많이 중요한 거네.
운이 더 중요해요. 그게 나도 재수가 없게 만약에 어릴 때 겨울운으로 안 갔으면 괜찮은데 뭐 사오미 뭐 말년 오면 뭐합니까? 어, 그냥 벌어놓고 말려가는데 우리가 칠십 대 가지고 건강 좀 안 좋은데 벌어봐야, 아니 편해봐야 요만큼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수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 늙어서 칠십, 팔십에 돈이 있는 거는 병원밖에 안 갖다 주더라고, 전부 다 보니까.
응, 응.
병원밖에 안 갖다 줘요.
맞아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돈 좀 벌어가요.
돈 벌어야 돼. 좀 벌었다 이래야 돼.
벌어가 좀 써야 되는데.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되지.
아, 아, 써야 돼.
내가 이 살아보기네. 무조건 나는 젊었을 때 돈 써야 돼.
오히려 더, 더.